완성. <laughs> 아무튼 바느질은 개판이에요. 집에서 입을 거니까 뭐, 내가 입을 거니까 뭐. 근데 이거를 이게 시침을 하고 하는 거는 그나마 이쪽은 시침을 하고 해서 조금 나은데 요건 시침을 안 하고 했더니 개판이 됐어. 아니, 뜯어갖고 다시 할까? 근데 바느질 뜨는 게 아니 요 밑에 잘못해갖고 다시 뜯어갖고 하니까 힘들더라고. 그래도 어쨌든 바꿨어요. 아, 자, 아주 엄청 가벼워. 이게 뭐냐면 거지천이야, 거지천. 거지요. <laughs> 예전에 내가 이거 거지천을 이렇게 사놓은 게 있었는데 이게 한마예요. 한마 들어갔어. 바이어스가 안 나와서 바이어스도 거지천으로 이렇게 <laughs> 흰 걸로 해서. <laughs> 아, 다 뿌듯해. 아무튼 근데 되게 가벼워서 내가 지금 여름 집에서 입을 옷을 바꾸고 싶었는데 아무튼 잘 됐어. 또 사다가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두 개로 이렇게 갈아입어야지. <laughs> 끝.